한중 문화교류의 해를 맞아 지난 21일 중국 서부지역 사진전이 서울 마포중앙도서관 갤러리에서 성황리에 개막했습니다. 이날 열린 개막식에는 씽하이밍 주한중국대사와 권기식 한중도시우호협회장, 이수성 전 국무총리, 정성호 국회 예결위원장, 호명 태고종 총무원장, 조광한 남양주시장, 최열 환경재단 이사장 등 각계 인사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주관기관 대표인 권기식 한중도시우호협회장은 인사말에서 코로나19 상황으로 어려운 가운데 한중우호를 위해 개막되는 전시회인 만큼 중국 서부 지역의 아름답고 신비로운 풍광이 한국 국민들에게 힐링의 기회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주최 측인 씽하이밍 주한중국대사는 축사에서 중국 서부 지역은 풍부한 지하자원을 기반으로 큰 발전을 이루고 있다며 중국 서부지역 사진전이 한중 문화교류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전쟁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이어 이수성 전 국무총리와 정성호 국회 예결위원장, 호명 태고종 총무원장 등이 축사를 통해 전시회를 축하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날 개막식에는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정세균 전 국무총리가 축전과 축하 메시지를 보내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 때문에.
전시회에는 티베트와 신장 우이구르 지역 등 한국인들이 가보기 어려운 지역의 자연 풍광과 생활, 발전상 등을 담은 사진작품 60점이 전시됐습니다. 중국 서부지역 사진전은 오는 25일까지 열리며 이후 연말까지 경기도 남양주시와 대구시 등 전국을 순회하며 개최될 예정입니다. 아무쪼록 이번 전시회를 계기로 한중 문화교류에 더 큰 진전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울에서 길림신문 남원입니다.